오늘은요, 청담동 고급주택을 보려고 나왔습니다. 청담동이라고 하니까 뭐 20, 30억에서 3, 40억은 하겠구나 이렇게 짐작을 하실 텐데요. 현재 10억 원 살짝 밑으로 떨어진 아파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월세를 400만원에서 500만원이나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요, 이곳이 나 혼자 산다의 2NE1 산다라 박님 편에 나왔던 그곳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주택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역 3번 출구입니다. 맞은편에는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의류 편집 매장으로 유명하죠. 이런 고급 의류 매장들도 있고, 그 옆으로는 뭐 성형외과, 또 더 건너서는 음식점, 고급 음식점과 레스토랑, 이런 것들이 주변에는 곳곳에 많이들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얼마 전 댓글을 봤더니 그렇게 좋은 거면 네가 사지 이런 글이 또 나오더라고요. 경매 물건이 요즘에 한 2만 1000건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 물건이. 그걸 다 살라 그러면 몇조 원이 필요해서 제가 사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동차 딜러한테 그렇게 좋으면 자동차 네가 다 사지 왜 소개하냐, 맛집 사장님한테 그렇게 맛있는 음식이면 당신이 다 먹지 나한테 왜 팔고 있냐, 이런 질문과 동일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저희는 이제 부동산 교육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고요. 부동산을 사실 때, 사신더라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가 경매니까, 경매를 배우셔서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실 수 있게 저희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요. 악성 댓글 <laughs> 달아주지 마시고요. 저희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테니 꾸준하게 지켜보시면 아마 부동산을 보는 시야가 넓어지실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난관에 부딪히는 경우가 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저도 많이 드는데요. 누가 봐도 안 되는 일이지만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해보는 것과 애초에 안 돼 하고 안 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결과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경매 공부에 관심은 있었지만 망설이고 계셨다면요, 저희 트렌드 옥션으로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역에서 1분 걸어와서 코너로 바로 들어왔는데, 저 뒤에 보면 상호를 얘기해도 되는지 동대문 가봤니? 여기는 알렉산더 황이죠. <laughs> 알렉산더 황. 이렇게 브랜드들이, 고급 브랜드들이 즐비하게 쫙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2분 정도 가면 오늘 경매로 나온 주택이 보일 텐데요. 이 정도로 주변은 다 고급 의류 브랜드부터 해서 명품 가전 브랜드들이나 음식점, 레스토랑, 고급 샵들이 즐비하게 있는 곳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보시죠. 지금 이제 물건지로 가고 있는데요. 언덕이 살짝 있습니다. 언덕이 요 정도 한 100m 구간 정도에 언덕이 살짝 있는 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하철에서 5분 만에 도착을 했고요. 경매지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요, 2023 타경 5077번, 물건 번호는 2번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이고요. 대지구는 약 10평 정도, 그리고 건물의 면적은 15평 정도입니다. 소유자와 채무자가 동일하고요. 최초 감정가격이 14억 9,700만 원이었는데요. 현재는 3회차까지 유찰된 상태이고 최저가 9억 5,800만 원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토지 건물 현황을 보겠습니다. 최초 토지의 감정가격이 10억 4,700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최저가격 9억 5천만 원보다 더 높게 토지가 감정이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건물은 총 7층 중에 2층에 있는 물건이 나왔고요. 사용 승인일은 2020년 9월 18일이고요. 현재 4년 정도 된 주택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요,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2020년 10월에 은행권 근저당 설정이 있는데요. 이 근저당 설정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말소 기준 등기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되는 권리만 남아 있습니다. 주변의 입지를 보겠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약 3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도보로 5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는요, 압구정 로데오 거리가 인접해 있고요. 갤러리아 백화점, 병원, 고급 샵 등이 들어서 있고요. 편의시설들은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렌드옥션 경매학원입니다. 요즘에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던 물건들을 보면요, 1억 원대로 떨어진 서울 재개발 빌라, 5억대 경기도 근생 건물, 1억 원대 고향 아파트, 또 월세 받기 좋은 다가구 건물 등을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특정 물건들과 특정 가격대만 보시면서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말고 다양한 물건을 접하셔서 객관적이고 넓은 시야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다른 성격의 물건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은요, 청담동 고급주택을 보려고 나왔습니다. 청담동이라고 하니까 2, 30억에서 3, 40억은 하겠구나 이렇게 짐작을 하실 텐데요. 현재 10억 원 살짝 밑으로 떨어진 아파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월세를 400만원에서 500만원이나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요, 이곳이 나 혼자 산다의 2NE1 산다라 박님 편에 나왔던 그곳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주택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방 구조는요, 침실, 드레스룸, 화장실, 주방 겸 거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약 20평 정도 되는 소형 원룸형 아파트입니다. 2, 3층은 그 테라스가 있는 A타입이라고 하고요. 5, 6층은 테라스가 없는 B타입, 그리고 7층이 테라스가 2개인 C타입이라고 합니다. 사용 승인일이요, 2020년 9월입니다. 현재 5년차가 되는 집이고요. 총 세대수가 26세대고요. 지상 7개 층, 지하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한번 같이 가서 보실게요. 주차장인데요.
고급 주택답게 이렇게 지하 주차장도 잘 돼 있고요. 세대당 1.17세대, 그리고 총 36대를 댈 수가 있습니다. 외부에도 주차장이 따로 돼 있어서 주차는 고급 빌라답게 전혀 신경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뭐 고급 빌라답게 자재들 그냥 대리석으로 잘 되어 있고요. 우편함도 있고 무인 택배함, 그리고 이제 외부 지하 주차장 말고요, 1층에도 이렇게 주차장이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이 보시면 중정이라고 하죠. 출입문 위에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유럽에 이런 건물들이 많죠. 환기도 잘 되고 또 이게 고급 빌라다 보니까 설계를 또 특이하게 한 것 같아요. 현재 매매 시세는요, 2층 매물이 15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는 7억 5천에서 8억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실거래가는 22년도에 2층 집이 15억 6,200만원의 거래가 있었고요. 전세는 동일한 22년도에 11억 5천만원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월세 거래가 좀 있는데요. 최근 23년에서 24년도만 추려서 보면은요, 올 초 1월 달에 7층이 7천에 450, 작년에 3층이 5천에 530, 그 밑으로는 450, 510, 400 뭐 이렇게 월세가 형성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월세를 생각하면 대부분이 다가구 주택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요즘에 월세가 많이 나오는 다가구보다는 월세 수익이 적을 수 있지만 현재 물건의 시세를 생각해 본다면 나중에 다가구 주택보다 시세 차익을 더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보이고요. 여기도 전보다는 당연히 거래가 활발하진 않지만 그래도 강남의 청담동이라 꾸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분위기를 탄다면 다른 곳들보다는 빠르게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다른 지역들보다는 안정감에 있어서 두말하면 서러워할 지역 아닐까 합니다. 여기가 총 28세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경매로 18세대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동시에 나온 이유가 공동담보를 받은 물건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요, 큰 금액의 대출을 받기 위해서 경매로 나온 집 모두를 한꺼번에 담보대출을 받은 거고요. 그래서 동시에 나오게 된 겁니다. 이렇게 공동담보 물건인 경우에는요, 경매로 모든 물건이 낙찰이 되어서 마무리가 돼야 모든 분들이 배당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동시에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점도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안정적인 월세 수익과 시세 차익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장점만 있는 게 아니죠. 뭐 단점이 있는데요. 강남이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대출이 적게 나올 수도 있고요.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취득세에도 고려를 하셔야 하니까 이 점도 계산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는 배워보셨지만 임장, 현장에 나가서 임장을 해보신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저희가 6월 달에 임장반도 개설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설명드릴 테니까요. 현장 임장이 부족했던 분들이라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청담동에 있는 소형 아파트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월세를 뭐 받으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시세 차익을 노리시는 분, 안정적인 좋은 지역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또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렌드옥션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